기아타이거즈의 내부 FA 선수 6명이 모두 FA 신청을 마쳤습니다. 9일부터 팀들과 협상 교류를 할 수 있는데요. 이중 조상우는 생애 첫 FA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하지만 조상우의 마음은 내심 불안할 것으로 보이는데 FA 등급이 A등급이라 현 시점에서 타 팀들이 조상우를 원할 경우 반대급부로 큰 출혈이 예상되기 때문에 쉽게 결정하기 어려운 매물이기 때문인데요. A등급은 보상 규모가 팀 입장에서 부담스럽습니다. 직전 연도 연봉의 200%와 보호선수 20명 외 보상선수 1명 또는 전년도 연봉의 300%인 반면 B등급은 직전 연도 연봉의 100%와 보호선수 25명 외 보상선수 1명 또는 전년도 연봉의 200%입니다. 따라서 A등급을 영입하는 구단은 확실히 반대급부가 크기 때문에 타팀으로의 이적 가능성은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조상우를 조금 저렴한 가격에 획득할 수가 있는데 첫 FA 권리 행사를 하는 조상우 입장에서 씁쓸한 마음을 갖는 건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조상우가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장현식이 빠진 승리 불펜 자리에 조상우가 한 몫을 기대하며 귀하게 데려왔지만 사실 조상우라는 네임밸류에 맞지 않는 활약을 보여주며 기아가 가을 야구에 진출하지 못하게 된 원인 중 하나로 꼽혔는데요. 그렇다고 구단 입장에서는 조상우 카드를 내칠 수 없는 노릇이 저렴한 가격에 전성기 시절의 모습을 보여줄 수만 있다면 가성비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25 시즌 조상우는 평균 자책점 3.90, 6승 6패, 60이닝, 탈삼진 55개, WHIP 1.52의 어정쩡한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한편 기아 팬들 사이에서는 조상우를 대신할 강력한 FA 투수를 한 명 영입해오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바로 두산의 스쿨파이터 이영하 선수입니다. 스쿨파이터 논란에서 벗어난 이영하 선수는 두산으로의 복귀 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FA 권리 행사에서도 신청하였으며 타팀으로의 이적도 가능한 상황인데요. 선발과 불펜을 오갈 수 있는 장점도 있는 데다 아직은 조상우 선수처럼 에이징 커브의 모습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타팀, 특히 승리 불펜을 원하는 기아 입장에서는 상당히 군침을 흘릴 선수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박찬호를 잡지 않는다면 충분히 FA 돈다발을 풀 수 있기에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조상우냐, 확실한 이영하냐의 갈림길에 놓여있는 상황입니다. FA 투수 이영하 선수는 전 두산팀 시절 2024 시즌 59경기 출전해 5승 4패, 5홀드 2세이브, 평균 자책점 3.99를 기록했으며 2025 시즌에는 73경기에 출전해 66과 3분의 2이닝 동안 4승 4패 14홀드를 기록, 평균 자책점 4.05를 기록했습니다. 선수 개인 최다 홀드를 기록했으며 아직은 30줄에 들어서지 않은 젊은 신체를 가진 장점이 있기에 타팀의 구애가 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조상우 선수보다 유리한 B등급 FA라는 측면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상 출혈이 적다는 장점도 있고 특히 2019 시즌 17승 4패 평균 자책점 3점대를 보여준 선수였기에 앞으로 활용 가치가 뛰어난 FA 매물이라고 평가됩니다. 최근 FA 불펜 가치로 볼 때 LG로 간 장현식의 50억대를 넘어 60억도 가능할 시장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